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요, 여기 깜깜한 안방에 들어와서요. 지금 여기 침대가 있는데 여기에서 한번 귀신이 나올까 한번 찍어볼 건데 지금은 아직 아홉 시라서 귀신은 안 나올 거예요. 근데 지금 너무 깜깜해요, 여기. 깜깜해도 너무 깜깜해서요. 어, 여기에 침대가 있는데요. 여기 침대까지 안 보이는 상황이에요. 그래가지고요, 지금 저기에 약간 뭔가가 이상한, 뭔가가 빛 같은 게 보이는데 저기 지금 어! 귀신이 있어요, 여러분. 와, 여러분, 귀신 제 발을 밟고 있어요. 보실래요? 잘 안 보이는데 귀신이 제 발 밟고 있어요. 어떻게 해야죠? 여러분, 진짜 귀신이 나타났어요. 아, 여러분, 저 큰일 났어요. 귀신이 진짜 나타났어요. 으아, 귀신. 나 귀신 공개할까요? 말아요? 아, 이제 여러분 이제 끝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.